예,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내용은 기도에 대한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하라, 따라합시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끈덕지가 있는 신앙이 되자 하나님이 나를 볼 때에 아, 너는 정말 축복받아 마땅하다. 하나님이 볼 때도 이렇게 우리 청년들 볼 때 오늘 하루 네 번 예배 드리면서 이렇게 그걸 지켜가잖아, 그죠? 그걸 볼 때도 참 이게 대견스럽잖아요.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막 몸살이 나서 어쩔 줄 모르는데 이 주일 학교 예배부터 해서 지금 네 번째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렇게 귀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꼭 귀해 보이는 것, 하나님 앞에 주거니 받거니 내가 준 만큼 하나님께 받고 그냥 서로 이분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께 내가 더 드린 게 있는, 하나님께 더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볼 때 하나님 쪽에서 좀 미안해할 수 있는 구석이 있는 그런 인생이 뭘까요? 끈덕지가 있는 삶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주보에 있는 다섯 사람의 그 저하고 이제 절친이라고 표현하는 분들 나와 있죠. 정명호 목사님, 예. 장로님이 너무 교회, 너 교회 왜 이리 많이 집에 가서 공부 좀 해라. 이런 말을 듣고 이제 교회를 옮겨버렸으면서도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 이게 정명호 목사님. 예, 아마 언젠가는 오지 않겠습니까? 한 번도 안 오신 분이니까. 최병락 목사님 같은 경우, 예, 그 장로님이 이제, 그리고 이분은 또 이제 장로교회에서 어디로 갔냐? 침례교회로 옮겨가가지고 침례교회에서 이제 아주 지금 탁월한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공승배 목사님, 여러분 직접 얼굴로 봄에 보았지 않습니까? 예, 김문우 목사님, 이분은 이제 방앗간집 아들인데 방앗간 바로 옆에 뭐가 있었느냐? 이렇게 교회가 있었던 거예요. 그 교회는 이렇게 이종준 할머니라고 그 동네에 이렇게 그 동네에 시집을 와가지고 고치지 못할 병이 생겼는데 고치지 못할 그 병을 주변 사람들이 야소교회 가봐라, 야소교회 가봐라 하니까 그래서 교회 가서 이제, 근데 교회 가는 그날부터 고난의 행군이 시작이 된 거예요. 머리카락이 뽑히고 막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서도 믿음을 지켜가지고 나중에 그 할머니가 그 지역 인근에 다섯 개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들이 오늘날로 치면 한 오만 원짜리 원두막 같은 그런 초가집 교회를 갖다 이렇게 세웠다는 거예요. 그 초가집 교회에 그 문경군 산양면 과곡리 그 방앗간집 아들 김문우 목사님 그 교회 다니면서 이제 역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할머니는 어떻게 됐느냐? 할머니가 이제 아들이 김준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저기 뉴욕으로, 뉴욕으로 이렇게 이민을 온 거예요. 그리고 이민을 와가지고 이렇게 이분이 얼마나 성공을 했는가 하니까 김문우 목사 직접 만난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요, 플러싱이라는 곳에 오십 채짜리 아파트가 두 동이 있대요. 오십 채짜리 아파트 두 동이 있으면은 부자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여기도 아파트 한 채가 뭐 렌트비만 해도 막 천몇백 불, 거기는 거의 한 삼, 사천 불 될 거예요 아마. 그게 백 개를 가진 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복음화 성회라고 늘 뉴욕에 이제 이렇게 한국의 목사님들 청해서 하는데 거기에 갔더니 그 할머니가 자기를 만나는데 그 할머니가 지은 그 초가집 같은 교회에 다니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종준 할머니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축복하실 만한 뭔가 눈물의 끈덕지가 있는, 축복할 만한 끈덕지가 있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보는 거죠. 또 장창수 목사님 얘기는 아까 했었고, 그죠? 사과밭 거기서, 그죠? 그 아이들 데리고 늘 항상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아시지요, 아시지요 또 어, 하면서 기도했던 그 엄마, 그 통해서 이제 그 엄마는 무하게 한글도 읽지 못하는 분, 그런 분인데도 기도했더니 그 자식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끈덕지가 있어야 된다. 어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부흥을 이루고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 기왕이면 쓰는 교회가 돼야 되지, 하나님과 있는 둥 없는 둥 그 리틀하게 그런 교회 하나 있다더라, 그런 교회 되면 안 되잖아요. 내가 그 당회원으로 있을 때 교회가 부흥했다는 얘기를 듣고자 할 때 하나님을 감동케 할 만한 교회의 흔적이 뭔가, 그 정명호 목사님처럼 이백오십팔억짜리 건물을 지으면서 학교에다가 기부 체납을 해가지고 쓰는 뭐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신통방통한 뭐가 있을 때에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삶에 그런 흔적이 있을 때에 하나님 축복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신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생각해보면 알아요. 네, 생각해보면 그게 뭔지를. 그죠? 그러면서 이제 또 한 가지 축복의 끈덕지가 될 만한 게 뭐냐 할 때 반드시 빼놓지 말아야 될 것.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사랑하는데도 빼놓지 말아야 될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기도하는 삶이라. 기도. 그래서 어떤 분이 자기 인생을 두고서 말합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전성기를 달릴 때가 언제냐? 기도가 풍성할 때. 기도하지 않으면 답답해 견딜 수 없을 때, 기도의 삶을 살 때, 그때 내 인생의 전성기였다는 거예요. 새벽기도 빠지면은 그날 하루 종일 금식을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어찌 새벽을 깨우지 못할까 이래 마음을 먹었던 그때가 사실은 최고의 전성기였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도 이렇게 보면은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뭐 운동하러 다니고 야학 교사하러 다니고 뭐 이상한 그 성경 연구하는, 저는 좀 리버럴한 쪽에 많이 있었어요. 대구 남산사동 그 피난민촌 거기에 있었는데 그러다가 정신을 딱 차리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그때는 너무너무 바빴어요. 새벽기도 마치면은 학교 가잖아요, 곧장. 학교 가면 또 여덟 시에 큐티 모임 한다고 모이고, 그러다 수업 들어가고 좀 더 나오면 또 그 수업 비는 시간에는 바이블 스터디 한다고 또 후배들 데리고 성경 공부하고, 그런 다음에 또 하여튼 바쁘게 움직이는, 그러고도 수요 예배 또 금요 예배, 예배란 예배는 안 빠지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 늦어지면은 중간에 내려가지고 우리 이소희 자매와 함께 <laughs> 성산교회 가서 또 수요 예배 드렸던, 뭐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 어땠냐? 하나님이 그 최고의 성적을 주시고 제일 그 한 사람 받는 장학금 있잖아요. 받아봤죠? <laughs> 그런 거 이제 받도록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성적을 가지고 뭘 하냐? 이제 대학원을 갔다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를 가잖아요. 그 성적을 가지고 이렇게 또 군대 방위를 못 간 슬픔을 가지고 이렇게, 제가 방위 못 가니까 집사람이 슬퍼하더라고요, 자매가. 그러면서 이제 장교 시험 칠 때도 그 성적 들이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은 뭐 별 필요 없지만은 지금까지도 그 흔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때가 언제냐? 제일 바빴을 때. 신앙생활은 바쁘게 해야 돼요. 유학생활 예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 바쁘게 해야 돼요. 막 잠잘 틈이 없을 정도로 억지로도 피곤해 지쳐서 막 잠을 자고 이럴 때에 하나님이 그때 지혜가 생기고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까? 막 바쁘게 움직일 때 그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여유롭게 편하게 막 늘 항상 이렇게 막 뒷짐지고 팔자걸음 하면서 막 걷고 이럴 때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지나보면 다 후회 투성이밖에 안 돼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기도 시간 짜내려고 잠을 막 그냥 교회에서 잠을 자고 그럴 때 피곤해도 그렇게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백하게 만드는 거죠. 내 인생의 최고의 전성기가 언제냐? 기도줄 잡고 살 때다. 반대로 최악의 상태는 언제냐? 기도줄을 놓고 살 때다. 다른 것 잘 되고 돈 벌고 뭐 세상에 어려움 없는 것 같아도 뭐냐? 기도줄 놓고 살 때 그때가 내 인생의 최악이었다. 언젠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 제가 사업 잘 하시는 분 제가 볼 때마다 제게 얘기해요. 긴장해라고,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하나님이 당신에게 달란트 다섯 개 줬을 따름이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은 큰일 난다고. 있는 그대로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이 다섯 개 달란트 줬기 때문에 다섯 개 갖고 굴리니까 남들보다 좀 나은 것 같고 좀 더 형편이 좋은 것 같지만 다섯 개는 더 갑절로 뛰어야 될, 갑절로 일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다. 한 개면 한 개만 더 남기면 되지만 다섯 개는 다섯 개 남기려면 얼마나 힘들겠느냐. 예.
그렇죠? 어떤 집은 예수 안 믿는 집에 태어나가지고 자녀들이 신앙생활 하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뭐 몸부림, 몸부림을 쳐야지 교회 오는 사람과 목사님 자녀들, 장로님 자녀들이 돼가지고 신앙생활을 갖다가 당연히 해야 될 책임과 특권을 다 가지고 있는 불구하고 제대로 안 한다. 그는 하나님 앞에 이 한 달란트 남기는 것보다 더 모한 인생이 돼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을 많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놓치면은 내 인생의 최악의 상태에 떨어지고 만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러나 기도할 때 어떠냐? 기도는 응답을 바라보고 가지만 기도하는 순간부터 응답이 될 때까지도 좋지만 응답이 되고 나면 더 좋아지는 게 기도하는 삶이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기도에 대한 내용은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한번 더 따라합시다. 구하라. 네, 구하라로 시작해요. 구하라, ask라는 거죠. Ask. 구하라는 거죠. Ask 한다는 의미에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요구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내놔라, 주세요. 이런 의미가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요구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다 알아서 하시겠지만 다 알아서 할 거면 왜 하나님이 ask 하라고 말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너 말해라. 돌을, 돌을, 돌을 갖다가 돌, 돌을 달라는 자에게 이렇게 이, 아, 빵을 달라는 자에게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 자에게 뱀을 주겠냐 할 때 너 돌을, 빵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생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된다. 먹고 사는 일용할 양식 위해서도 하나님 주세요 하고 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뭐 알아서 하나님 하시지 아버지 엄마인데 아버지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 번은 저희 가정이 이렇게 달라스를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어릴 때 애들이 어릴 때 뭐 이번에 가서 뭐 필요한 거 없냐 물으니까 이렇게 아들은 즉각 나타납니다. 즉각 뭐 필요하고 뭐 필요하고. 그럴 때 이제 딸이 옆에 있다가 이제 어릴 때죠. 오빠 손을 잡습니다. 아, 그 손을 잡는 이유는 뭘까요? 아빠의 능력이 그만큼 안 돼. <laughs> 이런 의미가 있을 거예요. 예. 괜히 그 철부지처럼 그렇게 달라고 하지 마. 아니면 적당한 거 핀 하나 사주세요라든지 뭐 이렇게 하지. 그거 하지 마. 근데 왠지 씁쓸한, 네, 씁쓸한, 네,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네. 철이 들고 성숙한 것 같지만은 한편으로는 뭡니까? 네. 아버지에게는 달라 하는 거죠. 안 되면은 뭐 못 주면 딴 거라도 주든지 어쨌든 아버지 주세요. 아버지도 되기 원합니다. 이렇게 좋은 거예요. 부모 자식 간에도 이렇게 서로 입장 생각해갖고 받지도 않고 주지도 않고 그건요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연약하고 부족해도 이렇게 부모님에게는 작아도 이렇게 용돈을 드리고 또 부모는 또 거기에 대한 또 사랑을 베풀고 이러면서 이제 서로가 오고 가는 뭐 그런 것 속에 뭐가 되는 것이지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그런 것은 별 의미가 점점 더 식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한 오십 중반을 와보니까 아는 게 뭐냐, 그냥 우리가 흔히 give and take냐, 그건 의미 없는 사랑이다 그럴지 몰라도 give and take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에 그 사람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들을 많이 만나죠. 여기도 있는 분 다 절친들이니까. 예. 그런 보면요, 그런 것이 있어요. 뭔가 하나를 갖다 제가 이제 뭘 드리거나 뭘 하면은 반드시 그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 감사 인사도 하지만은 또 다른, 그래서 give and take도 없다라는 것은 그 관계가 이미 깨지고 무너졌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 그냥 서로 마음을 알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걸 볼 때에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 알아서 하시겠지. 그냥 어차피 내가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내 방법대로 동원해가지고가 아니라 하나님께 달라고 하세요. 더 좋은 거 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뭐 집이 좁습니까? 안 되면요, 하나님 큰 집 달라고 하세요. 두꺼비에게도 빌잖아요. 두꺼봐, 두꺼봐, 큰 집 줄게, 새 집 달라고. 하나님 어떤 분일까요? 하시는 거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옛날에 그 저희 어, 그 사택이 어디 있는가 하니까 파킹장하고 담 하나 사이에 두는 우리 저 임종관 집사님 집처럼 이렇게 항상 내려다 봐요. <laughs> 뭐 있는가. 그러다가 친한 부장 집사님은 썩 들어와 가지고 밥 주세요 하고, 항상 이게 긴장 상태예요. 뭐가. 그래서 아예 막 누가 오면은 드리려고 새우깡, 컵라면 미리 사놓고 기다리고 막 이렇게 해도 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한진환 교수님이라고 우리에게도 오셨는데 우리 신학대학 원장하신 설교학교 그분이 설교 중에 자기 유학 중에 그랬다는 거예요. 유학 중에 너무 집이 좁아가지고 아파트 살다가 밑에서 막 그냥 막 난리하고 하니까 내가 방 다섯 개 있는 집 구해줄게 이렇게 선포를 했대요. 그래서 유학을 마치고 이렇게 교수로 와보니까 방이 다섯 개가 있더라는 거예요. 어째 그리 됐을까? 우리 교단을 신학교 교, 어, 만드신 분 중에 이건삼 박사님 분이 계세요. 이건삼 박사, 어, 삼박사라는 분이, 이건삼, 홍반식, 오병세 이 세 분 중에 한 분인데, 이분이 미국 선교사님이 거하던 곳에 사시다가 한 교수님이 오면서 이분은 미국 에반겔리아 신학교라고 캘리포니아 에반겔리아 신학교를 하러 총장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쓰시던 그 앞에 목사님 교수님이 쓰시던 그 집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받고 나서 딱 보니까 뭐냐, 방이 다섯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분이 기도를 좀 더 세게 했어야 되는데 뭐냐, 그냥 방 다섯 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오너십이 있는 내 집 방 다섯 개 되는 집을 구했어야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아쉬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방 세 개가 있는 집에 있다가 이렇게 그랬죠. 하나님, 이게 매년 가족이 이제 처가도 오고 친가도 오고 하면은 손님 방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애들이 하고 그냥 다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머심해하고 여자애니까 이렇게 방을 같이 이렇게 하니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방을 하나만 더 있는 걸 주세요. 그런데 능력이 안 되니까 싸고 값 싸고 넓은 집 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대로 응답한 거예요. 예찬이 목사님 집 와보면 집 크지. 근데, 근데 그 집이 어떠냐? 위가 뻥 뚫히고 garage는 무너지고 그 렌트하우스 하던 그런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도한 대로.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기용 목사님이 오셔서 얘기하다 그래요. 목사님, 기도 그래 하지 마세요. 목사님 교회에도 그렇게 기도합니까? 이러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니까 하나님 내 형편에 맞게 내 상황에 맞게 요거 해결해 주세요. 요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냐? 크게 크신 하나님께 담대하게 조건에 맞게 환경에 맞게 아니라 담대하게 부르짖고 구해라. 할렐루야. 예. 그렇게 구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냐? ask 하라는 거죠. 또 ask 한다는 의미가 뭡니까? ask 뜻이 뭐예요? 물어본다. 그죠? question 한다는 거죠. ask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물어보라는 거예요. 저는 기도의 마지막은 뭐냐? 하나님, 오늘 심방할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오늘 이 문제 앞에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물어보게 돼요. 막 하나님께 원하는 걸 기도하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물어보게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딱 정확한 답을, 순종하고 안 하고는 나의 문제고 하나님은 정확한 답을 주시는 분임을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인생의 전성기를 살아가려면은 기도해야 되는데, 첫 번째 ask하라. Ask. 두 번째는 뭐냐 하니까 두 번째는 이렇게 seek하라. seek. 그 뜻이 뭐예요? 찾아라는, 찾아라. Seek and find. 그죠? 찾으면은 발견할 것이다. 그래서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고 찾을 때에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도하면은 감사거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도하면은 기뻐할 게 발견되게 하시고, 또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다가 기도하다 보면은 발견하는 게 뭐냐? 너가 내가 주어도 네가 받지를 못하네. 내가 주어도 네가 관리가 안 되네. 그걸 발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뭘 합니까? 주님, 그 주님의 응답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가 원하는 물질을 주었는데, 너가 원하는 권세를 주었는데, 지식을 주고 학위를 주었는데 그걸 가지고 뭐 할 건지 준비가 됐느냐 질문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셔도 결론이 하나님의 영광과 상관없는 것이 된다면은 어떡할까요? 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seek, 계속 찾고 찾는 기도를 하다 보면은 자기를 찾게 되죠. 또 자기에게 필요한, 진짜 필요한 게 뭔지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자로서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면은 유학생들, 청년들 어떠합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해라. 하나님 주실 거다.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도 도대체 외워지지도 않고 수업을 패스할 것 같지도 않은 거예요. 그때 기도합니다. 왜냐? 성경에 말했으니까 누구든 지혜가 부족하면 구해라 했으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고 딱 멈추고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가 들어가서 수업 시간에, 저는 이제 문과니까 한 두 페이지 넘게 써야 돼요. 계속 써야 돼요. 쓸 때에 그 지혜를 갖다가 가지고 쓰도록 너가 가서 쓸 만큼만 외워라 할 때 그렇게 이제 되더라고요. 미국 와서도 이렇게 시험을 치잖아요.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많아요. 그럴 땐 또 앞 글자를 따가지고 이렇게 어, 선생님하고 시험 치기 전에 일찍 가서 그 흑판에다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내가 쓸 걸 갖다가 앞 글자 다 써놓고 거기다가 또 보완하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는 그래도 시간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줄을 그어가지고 이렇다고 개념만 적어갖고 막 하니까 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지혜로 어, 빗불 이상은 그 정도 정성을 들이는데 단어가 좀 틀리고 스펠링 좀 틀려도 하나님 그렇게 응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찾으면은 find, 하나님 발견하게 하시는데 내 문제를 가지고 찾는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발견을 할 수 있는 끈덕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어, ask, seek, knock. Knock이 뭐예요? 두드린다. 문을 두드린다. 그러면 이거 오픈될 것이다. 두드리는 걸 뭘 말하냐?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제 오후에 제가 길다방에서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길다방 길모어라는 다방이 있어요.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유, 커피를 볶는데 얼마나 향기가 좋은지, 이건 커피 볶는 통이 한 이따만 하더라고요. 그게 막 볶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전화가 나왔어요. 어떤 분 전화가 왔는데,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게 그거예요. 아, 목사님이 기도 중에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저 켄터키 클락스빌이라는 곳에 있는 분인데 생각났다는 거예요. 옛날에 예전에 여기 잠시 머물다 가신 분인데 이렇게 이유가 뭐냐? 뭐 그냥 목사님 저에 대해서 막 자랑, 칭찬을 막 하다가 <laughs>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얘기를 한참 하다가 이렇게 또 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이가 이제 그 premature 된 이게 조산, 조산 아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를 쓰지를 못하는, 움직이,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는데 그 아들이 이제 아픈 손가락이죠. 그 아들한테 늘 얘기가 이제 아빠가 돈을 버는 동안에는 너 밖에 나가서 너하고 만나는 사람, 뭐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 그 밥몽사 있으면 네가 돈을 써라 이러면서 이제 아버지가 그 배경이 되겠다고 이렇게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아들을 장가 보냈는데 이 아들도 그럼 어떻게 했느냐 하니까 그 선교지에 가서 이렇게 정말 이렇게 미국 와서 살아보고 싶은, 미국 와서 살아보고 싶은, 또 그러면서 이제 선교지인 아이가 있으면은 데려와서 이렇게 어, 그 미국 시민이 되게 해서 이렇게 어, 결혼식에서 며느리 삼고 싶은데 한데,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길이 안 열린다고 나에게 이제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의 얘기인 즉슨 이제 그런 일들을 생각할 때에 제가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아니 그럼 클락스빌에 있는 <laughs> 교회들 많은데 왜 생각이 안 나 하니까 아무도 이제 자기의 그게 이제 이렇게 맞아, 맞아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사님이 권사님이 아프고 병들면은 누가 가느냐? 거기 있는 목사님이 심방 가고 병원에 위문하고 예배 드려주지 제가 가겠습니까? 어쨌든 거기에 있는 교회에 정착을 하시고 그 교회에 열심히 섬기시면은 담임 목사님이에요. 아무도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들이 목사가 뭐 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 길을 열 줄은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그 두 가지 얘기를 갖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이제 그래서 그 둘째 아들은 뭘 했냐? 뭘 하기 어려우니까 여기 그 리버티, 우리 어, 리버티 신학교라고 있어요. 리버티 대학교가 있고 그 안에 신학교가 있는데 통신으로 그 리버티 신학교에 신학과를 하는데 신학을 해도 엠디비를 마쳐도 이 장애 휠체어를 타고 있으니까 어느 교회에 나는 돈 안 받고 봉사하겠다 해도 아무도 교회에서 웰컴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막 이분이 막 진짜 그 일 때문에 목사님들의 본색을 알겠다 이러니까 저도 이렇게 마음이 막 부담이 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 아들이, 둘째 아들은 박사과정에 계속 공부하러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다 그래요. 지금 한국에도 그 박위라는, 박위라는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됐지만은 이분이 유튜브를 해가지고는 어, 미라클 위라클, 위라클이고 여자친구가 누구지? 송지연, 예, 그 새롭게 하소서 사회 보는 그 참한 자매가 그 형제하고 결혼하잖아요. 그걸 보면은 이제는 뭐 장애 이런 것이 이렇게 어, 그 초월하는 사랑의 한 부분이다 할 때 제가 그 기억이 나면서 그랬어요. 그 둘째 아드님 보고 열심히 신앙생활 열심히 낙심하지 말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에서도 박사까지 마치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면은 이렇게 내가 섬기겠다고 이렇게 apply 하지 말고 그냥 그 교회 가서 이렇게 섬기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조언을 했어요. 이 얘기를 왜 하는가 하면은 이렇게 그 외에도 일들이 많아요. 저희 교단에 아주 높은 선교사님이 이렇게 있는데 그분의 아들은 변호사인데 아틀란타에. 근데 이렇게 그만 뭐 이상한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그냥 뭐 속은 거죠. 사기 결혼을 해가지고 결혼을 해가지고는 어떡하냐 미래가. 그래서 이혜진 목사님 교회 소개해가지고 그 교회 열심히 지금 봉사하면서 적당한 때 이렇게 이렇게 사귀도록 이렇게 해주려고 목사님하고 서로 얘기를 갖다가 했죠. 근데 제가 이제 이분의 얘기를 왜 하는가 하면은 우리 교회도 몇 번 왔었어요. 와시 지금은 켄터키에 있지만은 그분의 얘기를 하냐. 이분은 기도만 한 게 아니라 뭘 했냐? 노크를 했, 노크. 이 노크를 했다는 거죠. 예? 노크를 하면서 행동했다는 것을 말하는, 기도만 한 게 아니고 기도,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눈물이 흐르죠. 눈물이요. 이거 우리 어머님 돌아가신 게 그러다가도 이렇게 제 친구 파출소장 아들이 교통사고로 천국 갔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문상을 왔는데 이 친구 생각하면은 나는 그냥 본래 가는 길을 그저 따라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자식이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고 자식의 길이 안 열리고 자식이 아프다 할 때 부모 속은 정말 뭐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거죠. 청년들 엄마 아빠한테 잘해야 돼요. 어, 이렇게 예배 오후 예배, 예배 잘 드리는 것만으로도 진짜 복이에요. 엄마 아빠 너무너무 좋아할 거예요. 그분의 그 사정들을 들으면서 제가 생각이 뭐냐, 오죽했으면 그 지역에 자기 어떤 사정을 들어줄 분이 아무도 없는데 저는 <laughs> 들어준다 말도 안 했는데 전화와 하더라고요. 자식이 왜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이 나고 생각이 나니까 문을 두드린 거예요. 두드리면 어떻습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진짜 어, 그 좋은 분들, 또 큰아들은 또 시카고 있으니까 소개할 수도 있고, 또 둘째 아들 같은 경우는 또 정말 선교지에 가보면요 미국 오고 싶어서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에 정말 사람이 좋고 정말 은혜로 그렇게 살 수 있다면은 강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걸 속일 수도 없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그래서 그 길을 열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에 그 시작이 뭡니까? 기도했을 뿐 아니라 문을 열었다는 거예요. 감추지 않고 숨기지 않고 문을 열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잖아요.
네. 굳이 이렇게 꼭 뭐 한국 사람이 아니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마지막에 이렇게 보면요, 어, 그렇게 ask하고 또 seek and find하고 그 다음에 knock 했잖아요. 그 다음에 결론이 뭐냐? 팔 절에 보면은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봐요. 큰 소리로. 계속 continue하게 계속해서 하라는 걸 말해요. 기도는 어떻게 하느냐? 멈추지 않고 하는 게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이 기도를 멈출 어떤 이유가 있어도 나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겠다. 누구 말입니까? 사무엘 말이잖아요. 사무엘 같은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이 축복을 하신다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의 끈덕지가 있는, 끈디기가 있는, 근거가 있는 삶 좀 살아보십시다. 너가 지금 삶이라는 거는 지난 십 년 동안 내가 기도했던 삶의, 기도하는 삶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 안 하면은 여러분의 십 년 후는 장담할 수 없어요. 최악의 밑바닥을 헤맬지도 몰라. 이걸 우리가 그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알아서 전지하신 아시는 걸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지만 조금 더 앞을 나아가서 학생이 하나님 나라 학생이 됐지만, 하나님 나라 학교 학생이 됐지만 학생만 된 게 아니라 공부 잘하는 학생, 열심히 학교 생활하는 학생, 그래서 뭔가 하나님 맡기고 싶은 학생, 그런 학생으로 똑같은 세월을 지나가야 된다면은 그렇게 우리가 권사로서 지나가고 장로로 지나가고 목사로 지나가고 우리 청년의 시기를 그렇게 지나갈 때에 얼마나 멋있고 좋겠습니까? 거기다가 플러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적으시기 바래요. 성, 기도한 것을 꼭 적으세요. 적으면서 기도하고 일기 쓰며 기도하고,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않을 때에 하나님 반드시 넘치게 응답하시는, 구하는 것보다 더 좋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